오, 빨리 도세요, 도세요, 도세요.
아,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소리 줄이고 있어.
아, 오케이. 제 소리가 그렇게 크다고요? 자, 제가 미륵 관심법으로 보아하니까 폭탄광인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게 아니라 제가
민호님, 색깔부터 폭탄에 쩔은 그런 색깔이네요.
<laughs>
자,
약간 사무라이죠.
뭐야?
사무라이죠.
아, 다 나와, 다 나와요, 다 나와, 다 나와, 다 나와.
누구야?
아니었던 걸로. 아니면 말고.
어? 뭐야, 뭐야, 뭐야?
자, 그럼 다음 폭탄은 퐁당님. 오케이! 맞네! 아이고.
아, 저 사람 뭐야? 저 사람 뭐야?
자,
뭐야, 이거 미래정령님이다.
<laughs>
가봅시다.
이거 미래정령 썰어야 돼.
자, 제가 가만히 보아하니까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 차신 분이 계시는구만.
이거 미래정령 칼직이거나 그거야. 오, 폭탄이야. 어, 뭐야?
제 미륵, 이게 여러분들 보셨죠? 이게 미륵 관심법입니다. 아시겠죠?
아니, 뭐야, 이게.
이걸 맞추네.
아, 이게 저희 미륵 관심법입니다. 아시겠죠? 사람 좀 많아야 돼. 아, 미륵 관심법 좀 봉인할게요. 퐁당님 죄송해요. 아, 이게 폭탄 돌리기야. 폭탄광 맞추기야. 와, 여러분들 이게 폭탄 돌리기인가요? 폭탄광 맞추기인가요? 봉인할까요, 그냥?
탄광.
잠깐만, 어디가? 양갱님 어디가? 어디가?
뭐야, 뭐야, 이거 길 탈북하려 했어요?
반칙이에요. 어? 양갱님, 그러면 용서 없다. 냅둬요.
어, 뭐야.
도로에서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고요.
어? 종로에서는 좌측 통행을 하는데, 어디서 종로에서 우측 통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. 그쵸? 이거 민호님이다, 이거.
어머, 돌았다.
아니, 저 진짜 아닙니다.
여러분들 냅둬요. 종로에서, 여러분들 종로에서 우측 통행하려고 하면 저렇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종로는
갈!
어, 나 터지겠.
좌측 통행하는 곳이에요. 아이고야. 민호님 맞네, 이거.
아니, 저 아니에요.
아이, 원래 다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
아, 퐁당님이네요.
누가 받았어요?
잡을게요.
오케이.
잠깐만. 잠깐만, 일로 와봐요.
아이, 와보라잖아요, 퐁당님.
네?
아! 아!
잡아주세요.
아! 아! 아!
잡아주세요.
아! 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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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!
잡아주세요. <laughs> 나이스. 환상의 팀워크.